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HWBS의 이혜원, 어느덧 2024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정다빈입니다.
바쁘게 지냈던 2023년이 훌쩍 지나가 버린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쉽기도 하지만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될 2024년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이 항상 함께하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 보이는 라디오 1호로 사연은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나만의 루틴을 주제로 사연을 받아봤는데요. 학우분들이 어떤 사연들을 보내주셨을지 정말 기대돼요. 혜원님은 본인만의 새해 맞이 루틴이 있을까요?
네, 저는 새해가 되면 가족들과 꼭 케이크를 먹는데요. 가족들과 새로운 시작을 서로 응원해주고 같이 힘내자는 의미로 케이크도 먹고 사진도 찍으면서 매년 새해를 보내는 것 같아요. 학우분들의 사연도 너무 궁금한데 빨리 사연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네, 첫 번째 사연은 토끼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3년 전 새해에 살이 너무 많이 찐 상태여서 2021년 안으로 10kg 이상 감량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새해 첫날 살 빼게 해달라고 기도도 했고 식단 조절도 조금씩 하고 걷기 운동도 꾸준히 했더니 원하는 체중만큼 감량이 되어서 신기했었습니다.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게 있으면 실천하기도 쉬워지고 그 꿈이 이루어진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새해 계획, 새로운 시작하면 또 다이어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항상 새해가 되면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다이어트라는 목표가 성공하기 힘들어서 매년 새해 목표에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저도 새해가 되면 이루고 싶은 목표에 항상 다이어트를 적는데요. 맛있는 음식들도 많고 운동을 꾸준히 하기 힘들어서 실패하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토끼님께서는 식단 조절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꾸준히 하셔서 결국 그 목표를 이루셨다는 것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번 사연을 들으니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2024년 첫 사연으로 이렇게 힘이 나는 사연을 들으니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제 목표들을 꼭 이루고 싶어지네요. 학우분들께서도 이번 사연을 들으시고 힘을 얻으셔서 모든 목표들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신청곡은 사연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신청해주신 레드벨벳의 행복 들으시면서 첫 번째 사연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ometimes you gotta be bold. Just rock the world. Are you happy? 고민은 blow up, 꿀꿀한 기분 change up. 힘을 내려고 이제 wind up. 한 방에 멋진 일이 가득 straight up.
난 매일 더 style up. 기분 up되는 일에 집중. 내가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좀 말해볼까. 아침에 난 잠을 깨 엄마께 사랑한다고 말해. 아유 착한 내 딸아. 졸졸 나를 따라온 해피가 너무 귀여워서 행복해. 얘가 말한대. 이런 money 이런 파워 그것만 따따따 따라가다 어른들이 짠해 보여. 그들은 정말 행복하지 않아. 기쁜 일이 멋진 일이 세계는 참참참 많은데라. 그런 money 그런 파워 우린 관심도 끊어버린 채 올라 달라. 나는 좀 해보고 싶은 그냥 하고 말지. 고민 고민하다가 어른이 되면 후회 많을 텐데. 어제 오늘 내일도 행복을 찾는 나의 모험일기. 달라 달라 나는 좀 긍정의 힘을 나는 믿고 있지. Are you happy? 학교 가는 길에 만난 친구 내게 달려와서 팔짱 끼고 웃어주니 조커. 끼리끼리 모여 장난치던 남자애들 내가 지나가는 의식에서 조커. 잔소리 하지마 세상에서 내가 제일 좋다는 말. Hey hey TV 속에 싸움밖에 모르는 어른들 빼. 점점 더 좋은 걸 난 나라서 행복해. 더 기쁜 좋은 건 내 곁에 너 있단 걸. What you wanna be? 이런 money 이런 power 그만 따따따 따라가다 어른들이 짠해 보여. 그들은 정말 행복하지 않아. 기쁜 일이 멋진 일이 세계는 참참참 많은데라. 그런 money 그런 power 우린 관심도 끊어버린 채 올라 달라 나는 좀 해보고 싶은 그냥 하고 말지. 고민 고민하다가 어른이 되면 후회 많을 텐데. 점점 더 좋은 걸 난 나라서 행복해. Are you happy? Shine on me, let it shine on me, yeah. 내 품에 let it shine. Shine on me, let it shine on me, yeah. 내 두 팔에 let it shine.
두 번째 사연은 편의점 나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겨울이네요. 어느덧 방학이 찾아왔지만 저는 쉬지 못합니다. 1월 2일부터 바로 시작된 방학 특강 때문에 2주 내내 학교로 등교하고 있습니다. 2월은 친구들과 같이 공모전을 나가기로 해서 이번 방학의 시기에는 조금 바쁘게 보낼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3학년으로 올라가기 위해 감당해야 할 무게일까요? 그래도 나름 행복하게 보내는 중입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방학이 와도 등교를 하신다니 조금 슬프기도 하지만 저는 이번 사연을 들으니 방학에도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공모전까지 준비하신다니 정말 말로만 듣던 갓생을 사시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갓생이란 부지런하고 타인의 모범이 되는 삶을 의미하는 신조어라고 하는데요. 갓생의 의미를 들으니 저도 갓생을 목표로 새해를 열심히 시작해보고 싶어요.
저도 편의점 나리님처럼 개강하기 전 방학을 알차게 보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방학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갓생을 살아보고 싶어지네요.
네, 두 번째 사연은 신청곡인 House on the Hill의 Just Do It 들으시면서 이번 사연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on't need someone to save me, no, and don't come running to blame me. From miles away, I can tell that something's off. The way you look and how you pause when you talk, I think you said enough. You said your love for me something brand new. You said this is something you would never do. Here we are in your car. Let me see who you are, who you really are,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Don't take it slow, don't be gentle. No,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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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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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s be honest for a second. Yeah, you're being over your head, babe. 'Cause there is no one other than me that can make you feel the way you feel when I hold you. I think I said enough. You said your love for me something brand new.
You said this is something you would never do. Here we are in your car. Let me see who you are, who you really are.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Don't take it slow, don't be gentle. No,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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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do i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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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Don't take it slow, don't be gentle. No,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세 번째 사연은 동그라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새해를 보내는 저만의 루틴은 바로 새로운 다이어리를 구매하는 것입니다. 몇 년 전부터 새해가 되면 꾸준히 새로운 다이어리를 구매하는데요. 매일 쓰진 못하더라도 생각날 때마다 열심히 쓰다 보면 어느새 연말이 되고 연말에 한번 읽어보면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년 다이어리를 쓰기 위해 새로운 다이어리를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다이어리를 사면 그제야 새해가 시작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사연 마무리로는 요즘에 새해 첫 곡이 큰 의미가 있잖아요. 제가 들었던 규현의 드리밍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새해를 얘기하면 또 다이어리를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연말에 서점에 갔다가 새해 다이어리가 쭉 진열된 모습을 봤었는데 그때 정말 설레고 새해가 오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새로운 다이어리를 구입하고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요. 꾸준한 기록은 큰 뿌듯함과 1년을 열심히 보냈던 추억들을 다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열심히 기록한 다이어리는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물건이 될 것 같고요. 새해 선물로 스스로에게 귀여운 다이어리 하나 선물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세 번째 신청곡인 규현의 드리밍 들으시면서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맣게 변해버린 어두운 세상에 하얀 펜을 잡은 꼬마 녀석이 다시 한번 나를 불러. 그칠 것 같지 않은 무서운 비가 한 번 크게 울고 사라질 때면 날 비추는 너를 느껴. 두려움에 떨며 숨어 있었잖아. 혼자서 몰래 울고 있었잖아. 한참을 지나 눈 떠 깨어보니 날 반기는 저 햇살은 넌 나만의 꿈을 담은 스토리, 저 밝은 햇살을 닮은 dreaming. 이제야 가득하게 널 위해 노래를 할 거야. 넌 나만의 꿈을 담은 스토리, 저 밝은 햇살을 닮은 dreaming. 설레는 내 가슴에 널 부둥켜 안아줄래. 너무나도 오래된 빨간 불빛이 네 손을 잡고 뭔가 느낄 때면 날 부르는 파란 빛이 보여서 한 걸음에 달려가. 넌 나만의 꿈을 담은 스토리, 저 밝은 햇살을 닮은 dreaming. 이제야 가득하게 널 위해 노래를 할 거야. 넌 나만의 꿈을 담은 스토리, 저 밝은 햇살을 닮은 dreaming. 설레는 내 가슴에 널 부둥켜 안아줄래. 소리내어 불러보는 너의 이름을. 넌 나만의 story story story, 저 높은 내 dreaming dreaming dreaming. 이제야 가득하게 널 위한 노래를 할 거야.
넌 나만의 꿈을 담은 스토리, 저 밝은 햇살을 닮은 dreaming, 설레는 내 가슴에 널 부둥켜 안아줄래.
벌써 마지막 사연인데요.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8년지기 친구들과 12월 31일 저녁에 만나 1월 1일을 함께 맞이했어요. 1월 1일은 항상 함께했지만 만나서 카운트다운을 외친 건 처음이라 설레기도 하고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를 시작하는 시점을 함께 보낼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니 정말 든든하고 행복하네요. 앞으로 이 친구들과 오랫동안 새해를 맞이하고 싶어요. 나리분들 2023년 너무 수고하셨고 2024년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이번 사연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사연자님처럼 울컥하기도 하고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함께하는 친구들이 너무 소중하고 고마운 감정이 크니까요. 매번 친구들과 새해를 같이 보내신다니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정말 그럴 것 같아요. 매년 함께할 수 있는 친구들이 항상 옆에 든든하게 있다는 것 자체로 정말 큰 행복을 가지신 것 같아요. 사연자분도 정말 좋은 사람이라 주변에 친구들이 항상 함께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맞아요. 새해를 핑계로 소중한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한 번씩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한 마음으로 소중한 사람들과 새해를 함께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익명님께서 신청해주신 세븐틴의 My My 들으시면서 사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맞춰 어디론가 run away. 건조한 사막이라도 okay. 구름은 햇빛에 우산이 돼. Oh, I'm not alone. 하루하루 눈을 뜨고 나면 새로운 투성이. 거울 속에 나는 나를 만나 새로운 나를 꼭
시간은 단지 그리면 돼. 정해진 건 하나 없는 늦거나 빠른 건 없어. 우리 인생은 라라라라라라.
평행선을 넘어 꿈의 노래 쳐보자. 행복의 시간은 마음속 주머니에 가득 차. 서투르지만 충분하니까 그대로 있어도 돼. 나의 여행의 시작은 나야.
태양 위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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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oh, oh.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에게로 oh, oh, oh. 가까이 my my way. Yeah, 두 손 가득 쥔 모든 것을
널 위해 내버려도 괜찮아.
어딘가로 더 가까이 hey. 아직은 넌 decided hey, hey. 아무도 정해주지 못해 나만이 라라라라라라. 바다 위를 날아 꿈의 날개 펼쳐보자. 행복의 무게는 아무도 정하지 못하니까.
서두르지만 충분하니까 그대로 있어도 돼. 나의 여행의 시작은 나야. 저 태양 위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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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wow, wow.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마음을 잡아 나에게로 oh, oh, 가까이 my my
내 삶은 여행 여행 여행. 내 맘을 건네 건네.
이 길은 나의 road movie.
내 길은 노래 노래 노래.
태양 위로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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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한 걸음마다 가까이 가까이 wow, wow. 내가 바라던 곳이야. 흔들리지 않게 맘을 잡아
나에게로 oh, oh, oh. 가까이 my my way.
2024년 첫 보이는 라디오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번 사연들은 새해와 관련된 설렘 가득한 사연들이 많아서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학우분들께서도 행복 가득한 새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만의 방식으로 다들 열심히 새로운 시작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빛날 2024년을 잘 시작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남은 방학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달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안녕!